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미국 세금 정복하기 제1탄 미국 세법상 내국인과 외국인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인트로에서 소개를 드렸듯이 저희 미국 전문가 채널 미국 세법 정복하기에서는 미국 세금을 정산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개념과 내용을 법률 용어를 최대한 제외하고 알기 쉽게 설명하는 것이 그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내용을 충분히 인지하시고 개인적으로 세금 보고를 하시는 분들 또는 뭐 회계사들이나 전문가들, 법률 대리인들한테 맡기는 경우에도 본인들의 소득세 신고서가 정확하게 잘 신고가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세법상 내국인과 외국인은 왜 중요하냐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개인 소득세 신고 양식인 1040 폼, 그 1040이라는 양식 번호를 사용함에 있어서 내가 1040을 사용을 해야 되는지 세법상 외국인이기 때문에 1040NR이라는 폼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구분하는 가장 큰 기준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건 좀 별개의 특수 조항이긴 하지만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CARES Act에서 여러분들한테 경기 부양책으로 기초재난 지원금 1200불을 지급할 때도 이 세법상 내국인이 되어야지만 지원을 받았었기 때문에 세금 정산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 내용을 인지해 보시고 스스로 판단, 특히 비자 신분에 계신 분들은 스스로 한번 카운트를 해보시고 계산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세법상에 나와 있는 green card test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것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심플하게 미국 시민권자, 어떻게 해서 시민권을 부여를 받았던지 간에 상관없이 이민법상 미국 시민권자, 즉 미국 시민이 된 분들은 해외의 모든 소득 그리고 해외의 모든 해외 계좌에 대한 신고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떤 테스트 상관없이요, 무조건 미국 시민권자다 또는 이중국적자라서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 하면 미국 소득세 및 해외 계좌 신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것이 이제 그린카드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주권입니다. 미국 영주권자 소지자 중에서 이제 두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 그린카드를 미국 내에서 받으신 분들입니다. 결혼해서 받으신 분도 있고 뭐 취업해서 받으신 분도 있는데, 미국 내에서 어떤 신분 변경을 통해서 그린카드를 받으신 분들은 미국에 이미 체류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183일 거주기간, 좀 이따 설명드릴 거주기간 테스트랑 상관없이 세법상 내국인이 됩니다. 따라서 1040 소득세 신고서를 신고를 하게 되고 세법상 내국인이며 해외 모든 소득에 대한 해외 계좌 신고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영주권자인데 외국에서 영주권을 수령하시는 경우는요, 아직 미국 영토 또는 미국 관련 미국 영토 안에 일단 입국을 하지 않으셨던 경우는 아직까지는 세법상 외국인이십니다. 그린카드를 가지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단 하루라도 미국 영토 이 안에서 거주를 하셨던 단 하루, 보통 이제 하루라고 하는 시작점은요, 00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 하루라도 그린카드를 합법적으로 받으셨는데 미국 안에 거주를 하셨다면 또한 세법상 내국인이고 반드시 1040이라는 개인소득세 신고 양식으로 신고하셔야 되고 해외 모든 소득에 대해서 신고할 의무가 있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주권을 받았는데 아직 미국에 한 번도 입국하지 않았거나 들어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느냐? 네, 그렇다면은 아직은 미국의 소득세 신고를 할 의무가 없으시겠죠. 다만 1040NR, 즉 세법상 외국인이라고 하더라도 미국과 관련되는 어떤 사업 수익이 있거나 뭐 임대소득이라든지 미국과 관련되는 소득이 있으신 분 또는 미국 안에서 어떤 소득을 벌어 가시는 분들은 해당 소득을 확인하고 검토를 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해외 계좌 신고 의무에 대해서는 별도로 다시 영상을 촬영해서 누가 해외 계좌 신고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거주기간 테스트, 법률 용어로는 이제 substantial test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얼마나 내가 거주를 했느냐, 미국에 거주를 했느냐에 따라서 내가 세법상 내국인이 되느냐, 외국인이 되느냐, 그 기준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우선 거주기간 테스트를 할 때요, 가장 일반적인 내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내가 미국에 입국을 했죠. 입국을 하고 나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연도, 세법상으로 이제 개인소득세에서 연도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해당 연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의 모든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나 소득이나 관련되는 소득세와 관련된 여러 내용들을 종합해서 이제 신고를 하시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미국에 입국한 그 날짜를 이제 카운트를 하게 되겠죠. 이 거주기간 테스트를 함에 있어서 제일 처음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는 그 연도 일단 첫 번째가 무조건 31일 이상 거주를 하셔야 됩니다. 31일 이상 거주를 하셨다. 그 다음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거는 이제 들어온 입국일로부터 내가 얼만큼 살았는지를 이제 날짜를 계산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example을 드릴 건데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한 달을 무조건 30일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계산을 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현 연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연도는 100% 날짜를 다 계산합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서 10월 1일 날 들어왔다고 이제 가정을 하면요. 10월, 11월, 12월 총 3개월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달이 30일이라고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가정을 하면요. 나는 30일 곱하기 3 해서 90일 동안 미국에 거주를 했죠. 그럼 현 연도 31일 기준은 만족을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고려를 해야 될 것은 전년도의 3분의 1, 그리고 전전년도의 6분의 1, 이 세 가지 연도, 연속되는 세 가지 연도의 거주기간 총 합산액이 183일을 넘어가게 되면 세법상 내국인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이제 뭐 계산이 또 복잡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3월 1일 날 미국에 입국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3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10개월이죠. 자, 10개월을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자, 아까 계산하기 좋게 한 달을 30일로 일단 가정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30일 곱하기 10개월, 그래서 총 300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현 연도에 이미 300일을 살았고, 그리고 30일 이상 거주를 했기 때문에 183일 기준에 이미 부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세법상 내국인입니다. 따라서 신고서 양식도 1040이 될 것이고 해외 계좌 신고 의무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10월 1일 날 입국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0월, 11월, 12월 총 3개월이죠. 그럼 총 거주기간은 90일. 31일 거주기간은 만족했으나 183일 거주기간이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1040NR이 되겠습니다. 외국인이라는 뜻이죠. 자, 이런 분들은 어떤 비자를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이냐면 일반적으로 방문 비자인 B비자, 주재원 비자인 L과 E비자, 그 다음에 H비자 등 신분을 가지고 미국에 입국하시는, 입국 허가서를 받고 비자를 받고 미국에 입국을 하시는 분들은 입국하시는 그 날부터 예외되는 기간 없이 그대로 다 이 거주기간 테스트의 날짜를 계산하게 됩니다. 자, 이제 조금 복잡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외 규정을 갖고 있는 비자가 이제 F비자, 학생 비자죠. 그리고 J비자, 연수원이 연수나 혹시 뭐 대학원 교환 교수 내지는 뭐 직장에 들어가는 인턴십 비자, 뭐 이렇게 해서 J비자, 이렇게 두 가지만 먼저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F비자는 5년간, J비자는 2년간 거주기간 테스트에 의한 그 날짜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F비자가 예를 들어서 2016년에 뭐 언제 들어왔든지 간에 2016년에 입국을 했다고 칠게요. 그럼 5년, 16, 17, 18, 19, 20, 1, 20년도까지는, 2020년도까지는 일단 거주 일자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2021년부터 계산을 하게 되고요. J비자 같은 경우는 2015년에 들어왔다고 치면 2015, 2016년은 거주 일자를 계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두 개 연도에는 뭐 소득이 없다면 당연히 세금 보고를 하지 않겠지만 소득이 있다고 해도 세금 보고서 양식은 외국인이 사용하는 1040NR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F1 비자로 2015년 5월 달에 미국을 들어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15, 16, 17, 18, 19년까지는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간단하죠?
15, 16, 17, 18, 19까지는 계산하지 않았고 2020년부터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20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쭉 미국에 거주를 하셨다고 하면 이분은 거주기간 테스트에서 365일을 다 거주를 하셨고 31일 만족하시고 365일 거주하셨고 했기 때문에 183일도 넘었죠. 그래서 세법상 내국인이 되고요. 이런 F1 비자인데 내가 소득이 있었다, 미국 안에 세금 신고를 해야 되는 소득이 있었다라고 하면 반드시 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해외 계좌 신고 의무도 같이 부여됩니다. 자, 그 다음 J비자 케이스도 해볼게요. J비자가 예를 들어서 2018년 5월 1일에 입국을 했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계속 계산하기 쉽게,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한 달을 30일로 계산할게요. 그래서 2017년에 이제 입국을 했다면 17, 18 계산하지 않죠. 19년부터 1년 내내 다 살았다. 365일. 그래서 19년은 이제 세법상 내국인이 되겠죠. 자, 단 여기서 이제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이제 내국인, 외국인 구분할 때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하는 게 있어서 특히 J비자 같은 경우 뭐 F도 그렇지만요, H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미 조세조약 관련돼서 소득세를 면제받거나 또는 여러 가지 거주기간에서 산입되지 않은 아주 특수 예외적인 경우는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더 복잡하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뭐 비자를 가지고 들어오셨다가 이제 비자를 바꾸는 게 아니라 미국 안에서 신분 변경을 하는 경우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제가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유학을 왔다가 취업 스폰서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F1 비자로 예를 들어서 2017년 5월 1일에 입국을 했다고 칠게요. 그리고 승인을 잘 받아가지고 2018년까지 F1 비자로 있었고 2019년 4월 달에 이제 뭐 신청을 해서 2019년 10월 1일자로부터 취업 비자를 이제 로 신분이 이제 변경된 케이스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F비자는 아까 5년간 exempt 그랬죠. 그죠? 5년간. 그래서 2017년, 18년 exempt 돼야죠. 근데 19년은 어떻게 되느냐? 왜냐하면 10월 달부터 H1 비자로 이제 신분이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 19년 10월 1일자부터는 이거는 H1 비자는 exempt가 되지 않기 때문에 H 비자는 이제 거주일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10월, 11월, 12월 총 90일을 미국에 거주한 걸로 되겠죠. 31일 이상 현 연도에 거주를 했지만 183일이 되지 않기 때문에 H비자로 바꿨다고 하더라도 2019년까지는 아직 이분은 1040NR로 신고를 하셔야 되고 당연히 해외 계좌 신고 의무 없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0년이 되면 이분이 쭉 1년 다 거주를 했다고 치면 여러 가지 이제 거주 조건 31일 이상, 183일 이상 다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이분은 1040 세법상 내국인으로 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영주권도 그렇고요. 미국 내에서 신분을 변경할 때 참고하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주권도 그렇고 뭐 다른 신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이 거주 일자를 계산할 때 언제를 기점으로 해서 start date, 시작 날짜를 잡느냐면은 USCIS, 그러니까 이민국에서 승인을 받은 날짜, 내가 이제 신분 변경에 대해서 이제 petition을 제출하겠죠. 제출했을 때 그 서류를 제출하고 approve 받았다는 승인, 언제부터 너는 이 신분이다 라고 승인 받은 그 날짜부터 이제 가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참고를 해야 될 것이 뭐냐면 본인이 세법상 외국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뭐 green card test, 뭐 거주기간 테스트 이런 걸 해서 세법상 외국인인데 결혼을 하신 상태에서 배우자가 세법상 내국인 아니면 미국 시민권자 이런 경우에는 배우자의 신분을 따라가서 부부 합산 신고를 할 때 말씀입니다. MFJ라는 부부가 같이 신고를 하는 그런 신고 지위, filing status를 결정을 하는 경우에는 배우자의 세법상 지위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세법 같은 경우는요, 세금 같은 경우는 동시에 적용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법안이 있다면 내가 유리한 쪽으로 공제를 받고 내가 유리한 쪽으로 정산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신고 지위를 잘못 선택하는 건 안 되지만 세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충돌을 한다고 하면은 나에게 유리한 세법을 적용해서 절세를 하는 플랜을 잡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회기년도, 세금을 정산한 회기년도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예를 들어서 뭐 신분을 변경한다던가 이렇게 하게 되면 반년은 예를 들어서 내가 1040NR이고 외국인이고 반년은 내국인이고 이럴 수가 있겠죠. 이런 분들을 dual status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dual status라고 하더라도 소득이 없어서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기간도 있고 신고를 해야 되는 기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dual status를 지정하는 것은 나에게 유리하냐 하지 않느냐, 또는 뭐 세법상 외국인인 신분 쪽에서 또는 내국인인 신분 쪽에서 신고를 할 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신고 지위와 양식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신고서 양식이 달라집니다. 내국인은 1040, 외국인은 1040NR이 됩니다. 두 번째, 세법상 내국인은 해외 모든 소득에 대해서 세금 신고를 하셔야 되고 외국인은 해외 소득에 대해서는 신고하실 필요가 없고요. 미국 내에서 발생하는 소득 또는 미국과 관련되는 사업을 해서 발생하는 소득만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세법상 내국인은 반드시 해외 계좌 신고의 의무가 있습니다. 외국인은 해외 계좌 신고의 의무가 없습니다. 네 번째, dual status를 사용하시거나 세법상 외국인인 분들은 사실상 뭐 이제 처음에 세금 신고에 대한 수익을 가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과세소득을 산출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큰 공제폭을 차지하는 표준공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표준공제를 dual status와 세법상 외국인은 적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내가 세법상 외국인이냐 내국인이냐 뭐 이거를 이제 결정하는 기준은 세금 신고 자체를 잘못된 세금 신고 양식으로 결정을 해서 신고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척도가 되고요. 미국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고 미국에 입국을 하거나 어떤 실무 경험을 쌓기 위해서 미국에 들어오시는 분들, 특히 비자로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에게서는 비자 신분에 있어서 내가 소득이 있는 경우, 소득이 있어야지 소득 신고를 하는 거니까요. 소득이 있는 경우 어떤 식으로 소득 신고를 하고 정산을 하고 절세를 하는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한미 조세조약과 관련되는 부분들은 또 내용이 많기 때문에 다음 Tax School 미국 세금 정복하기 편에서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1편 납세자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시작점이 되는 미국 세법상 누가 외국인이고 내국인이냐를 구분하는 것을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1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2편에서는요. 소득세 신고를 할 때 양식을 이때 정했잖아요. 1편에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그러면 신고 지위, 내가 싱글이냐 부부냐, 부부인데 별도로 신고를 하느냐, 아니면 부양가족이 있어서 내가 한국으로 치면 호주, 그러니까 household로 내가 이제 보고를 하느냐, 혹시 배우자와 사별을 해서 이제 미망인으로 신고를 하느냐 등등등 관련되는 신고 지위에 대해서 2편에서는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누가 부양가족이 될 수 있는지, 부양가족도 세금 공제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나와 배우자 제외하고 dependent, 즉 부양가족으로 누가 산입이 될 수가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2편에서 저희가 또 법률 용어 최대한 제외하고요, 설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제 2편 예고드립니다. 소득세 신고할 때 신고 지위 및 누가 부양가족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다음 편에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뭐 도움이 많이 됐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몇 편까지 계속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여러분들이 하는 궁금증 풀어드릴 수 있도록 Tax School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세금 정복하기 오늘도 1편 마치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알았죠?